1 곱하기가 되고 1을 놓으면 돼. 자, 이제 1은 나왔어. 그럼 이제 1은 사라진 거야. 그럼 2, 3, 4, 5, 6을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 가치가 다 똑같은 게 아니야, 이제는. 가치가 몇 종류가 됐어?
그죠.
두 종류가 된 거야. 1과 마주보는 밥을 먹, 그지? 그지? 여기 뭐 조연성, 뭐시기야, 그거. 응?
둘 다.
조인성이 있는 거야. 조인성이랑 밥을 마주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 둘러서서 이렇게 변을 한 개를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나 같으면
그러니까 가치가 다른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어쩔 수 없이 5개를 다시 4개 한 개로 쪼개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돼? 5C4 곱하기 1C1로 쪼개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4개는 옆구리에다 칠하고 하나는 마주보는 데다 칠해야 되는 거라고. 그럼 얘를 칠하는 경우 어차피 한 가지가 된다고. 이렇게. 또 확인해야 돼. 아직까지 4개의 가치는 다 어때? 같아.
같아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가 다 똑같이 1, 6밖에 없다고. 옆구리도 똑같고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갈 경우수는 2, 3, 4, 5를 뿌릴 수 있는 경우수는 3팩이 되는 거야.
3회?
그래서 이게 바로 정육면체를 원순열로 칠하는 경우수가 되는 거야. 그럼 이게 얼마니? 5 곱하기 6이 되니까 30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경우수는 30까지인 거야. 됐니? 자, 그럼 이걸 칠해보자고. 지금 얘를 보면 여기는 직사각형, 여기는 직사각형, 여기 밑에 쪽에 있는 직사각형, 여기 서 있는 직사각형이 다 네 개가 똑같은 모양이야. 그래서 가치가 똑같아. 그지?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붙어있는 정사각형도 똑같은 정사각형이야. 그럼 가치가 몇 종류야?
세종.
두 종류.
맞춰줘.
두 종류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또 1, 2, 3, 4, 5, 6이라고 했을 때 얘를 두 개, 네 개로 쪼개줘야 돼. 그래서 6C2 곱하기 4C2로 4C4로 해주고 두 개, 네 개로 쪼개는 거야. 그렇지? 그럼 1, 2부터 넣어보자고. 1, 2를 넣어놔, 2, 1을 넣어놔, 똑같아.
똑같아요.
그래서 곱하기 1이 되고 곱하기 하고 또 가정하는 거야. 1 놓고 여기다 뭐 놓고 2 놓고. 자, 가치를 보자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 똑같아. 가치가 또 똑같은 거야. 그 나머지 뿌릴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3회.
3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얼마더라? 15인가?
네.
15 곱하기 6이니까 얘는 90까지 해야 되는 거지. 자, 이제 문제 얘야. 얘를 보면 왼쪽, 오른쪽은 똑같은 것 같아. 그치? 길쭉하게 세워져 있잖아. 그치? 위, 아래도 어때? 똑같은 종류야.
맞지? 근데 앞쪽과 뒤쪽이 어때? 넓적하잖아. 그지? 그럼 또 앞쪽, 뒤쪽이 또 똑같은 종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종류는 세모, 동그라미, 네모라는 세 종류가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음,
지금부터 또 어떻게? 1, 2, 3, 4, 5, 6을 두 개, 두 개, 두 개로 쪼개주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를 쪼개는 경우 6C2 곱하기. 자, 너희들은 앞뒤에 왼쪽, 오른쪽에 놓기로 하고, 얘들은 또 어떻게? 4C2를 고르고 너희들은 위아래 세모에 놓기로 하고, 나머지 2C를 해주고 너희들은 네모에 놓기로 하겠다 이 뜻인 거야. 자, 이제 시작하는 거야. 얘를 왼쪽, 오른쪽에 놓는 거라고. 왼쪽, 오른쪽에 놓는 경우수 몇 가지겠어?
한 가지,
1 곱하기가 되고 이제 1로 1, 2를 놓으면 돼. 1하고 2를 놓은 거야. 그렇지? 자, 그럼 세모 입장에서 보자. 3, 4를 놓을 건데 왼쪽에 4, 1이 있고 오른쪽에 2가 있어. 여기도 왼쪽에는 1이 있고 오른쪽에는 2가 있어. 그럼 똑같은 거야. 그럼 또 얘들을 놓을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
한 가지,
또 한 가지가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또 여기다 뭘 넣어? 3하고 4를 놓는 거지. 자, 이제 앞, 뒤가 남았지? 잘 봐. 이게 어려워. 앞쪽은 위에 3이 있고 아래 누가 있어? 4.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1, 2,
자, 뒤쪽으로 가보자. 위에 누가 있어?
3, 4,
미래는. 똑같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왼쪽이 이쪽이 아니라 왼쪽이 이쪽이야. 한 바퀴 이게 180도 도는 거니까. 그러면 다시 보자. 여기서 왼쪽은 누구였는데?
1,
1이었는데 이 뒤쪽에서 왼쪽은 누구야?
2,
2인 거야. 그래서 가치가 다른 거야.
달라요.
가치가 다른 거라고. 그래서 곱하기 얼마가 들어가?
2,
2팩이 들어가는 거야. 이게 엄청 어려운 거야. 니들이 정말 잘 배워서 쉬운 거야.
음,
이게 이제 이게 답인 거라고. 그래서 얼마가 돼? 6C2는 C5가 되고 4C2는 6이 되고 얘는 2니까 되니까 답은 30에다 6을 곱했으니까 180이 되는 거라고.
음.
그래서 120에다가 180을 더했으니까 답은 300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엄청 어려운 거야 이거. 이거 잘 해. 이거 시험에 잘 나와. 서술형으로 잘 나온다고.